극락장엄경 소본. 모든 것을 아는 부처님께 절하옵니다. 이와 같이 나는 들었다. 한때 세존은 슈라바스티 시의 제타바나 숲에 있는 아나타 핀다다 장자가 바친 승원에서 머무셨다. 그곳에는 천이백오십 인의 비구로 이루어진 큰 비구 승단이 함께 있었는데 그 비구들은 모두 아주 잘 알려진 장로들이며 대성문들이며 아라한들이었다. 곧 장로 샤리푸트라, 마하 마우드갈야나, 마하 카슈야파, 마하 가피나, 마하 카티아야나, 마하 카우쉬틸라, 레바타, 슈티 판타카, 난다, 아난다, 라훌라, 가방파티, 바라드와자, 칼로다인, 바쿨라, 아니룻다 등이었고 이들 외에도 수많은 대성문들이 있었다. 그리고 수많은 보살 마하살들이 있었으니 곧 만주슈리 동자, 아지타 보살, 간다 하스틴 보살, 니토드 육타 보살, 아닉 쉽타두라 보살 등이었고 이들 외에도 수많은 보살 마하살들이 있었다. 그리고 천신들의 왕인 샤크라와 사함파티 범신을 비롯한 수많은 백천 나유타의 천자들이 함께 있었다. 그때 세존은 존자 샤리푸트라를 불러 말씀하셨다.
샤리푸트라여, 수많은 불국토 중에 여기서 서쪽으로 백천억의 불국토를 지나가면 극락이라고 하는 세계가 있다. 그곳에는 무량수라고 하는 여래, 응공, 정등각자가 지금 머물고 계시니 몸을 유지하며 살아 계시면서 법을 설하신다. 어떻게 생각하느냐? 샤리푸트라여, 어떤 이유로 그 세계는 극락이라고 불리고 있을까? 실로 샤리푸트라여, 그곳 극락세계는 중생에게 몸의 괴로움도 없고 마음의 괴로움도 없이 헤아릴 수 없는 즐거움의 요소들만 존재한다. 그런 이유로 그 세계는 극락이라고 불리는 것이다. 또한 샤리푸트라여, 극락세계는 일곱 겹으로 된 누대들과 일곱 줄의 탈라 나무들과 종이 달린 그물들로 장식되어 있다. 주위는 두루 여러 색깔의 아름다운 네 가지 보석으로 둘러져 있으니 금과 은과 유리와 수정이다. 샤리푸트라여, 그 불국토는 이런 공덕의 장엄으로 꾸며져 있다. 또한 샤리푸트라여, 극락세계에는 일곱 보배로 이루어진 연못이 있으니 금, 은, 유리, 수정, 붉은 진주, 금강석 및 일곱째 보배인 산호 등이다. 연못에는 여덟 가지 자질로 갖추어진 물이 가득 차서 그 가장자리에까지 미치니 까마귀가 그 물을 마실만 하고 금모래마저 널리 뿌려져 있다. 연못의 주위 사방에는 여러 가지 색깔의 아름다운 네 겹의 층계가 있는데 금과 은과 유리와 수정의 네 가지 보배로 되어 있다. 연못의 주변에는 여러 가지 색깔의 아름다운 보배나무가 자라는데 금, 은, 유리, 수정, 붉은 진주, 금강석 및 일곱째 보배인 산호 등으로 되어 있다.
연못에 자라고 있는 푸른 연꽃은 푸른색과 푸른 광채로 더욱 푸르게 보이고 노란 연꽃은 노란색과 노란 광채로 더욱 노랗게 보이고 붉은 연꽃은 붉은색과 붉은 광채로 더욱 붉게 보이고 흰 연꽃은 흰색과 흰 광채로 더욱 희게 보인다. 그 외 여러 가지 연꽃은 여러 가지 색깔과 여러 가지 광채로 더욱 아름다우니 그런 연꽃들이 차의 바퀴 같은 규모로 주위에 피어 있다. 샤리푸트라여, 그 불국토는 이런 공덕의 장엄으로 꾸며져 있다. 또한 샤리푸트라여, 그 불국토에는 언제나 천상의 악기가 연주된다. 대지는 황금빛으로 되어 있어 즐길만 하다. 또한 그 불국토에는 밤에 세 번, 낮에 세 번 꽃비가 내리니 천상의 만다라바 꽃비가 내린다. 그곳에 태어난 중생들은 한 번 식사하는 시간이 되기도 전에 다른 여러 세계로 나아가 십만억의 여러 부처님에게 공손히 절하고 한 분 한 분의 여래에게 십만억의 꽃비를 흩뿌린다. 그런 뒤 자신의 세계로 낮 동안의 휴식을 위하여 되돌아온다. 샤리푸트라여, 그 불국토는 이런 공덕의 장엄으로 꾸며져 있다. 또한 샤리푸트라여, 그 불국토에는 백조와 마도요새와 공작들이 산다. 그들은 밤에 세 번, 낮에 세 번 함께 모여서 노래 부르곤 한다. 그들은 각각 자신의 음조로서 노래하는데 그 읊조림은 다섯 감관과 다섯 힘과 일곱 각지의 소리로 울려 퍼진다. 그곳 사람들이 그 소리를 들으면 부처님 생각을 일으키게 되고 법의 생각을 일으키게 되고 승단의 생각을 일으키게 된다. 어떻게 생각하느냐? 샤리푸트라여, 그 중생들로서 축생의 태에 들어간 자들이 있겠느냐? 결코 그렇게 생각해서는 아니 된다. 왜냐하면 샤리푸트라여, 그 불국토에는 지옥이나 축생 또는 야마의 세계는 이름조차 없다.
또한 그 새들의 무리는 저 무량수 여래가 화작하였으니 그들에게서는 법의 소리가 울려 퍼진다. 샤리푸트라여, 그 불국토는 이런 공덕의 장엄으로 꾸며져 있다. 또한 샤리푸트라여, 그 불국토에는 탈라나무가 줄지어 서 있고 종이 달린 그물이 있는데 그곳에 바람이 불 때면 마음에 꼭 맞는 미묘한 소리가 울려 퍼진다. 마치 샤리푸트라여, 십만억 가지가 되는 천상의 악기를 성인이 연주하면 마음에 꼭 맞는 미묘한 소리가 울려 퍼지듯이 샤리푸트라여, 줄지어 서 있는 탈라나무와 종이 달린 그물에 바람이 불 때면 마음에 꼭 맞는 미묘한 소리가 울려 퍼진다. 그곳 사람들이 그 소리를 들으면 부처님을 잊지 않고 기억하는 것이 몸에 확립되고, 법을 잊지 않고 기억하는 것이 몸에 확립되고, 승단을 잊지 않고 기억하는 것이 몸에 확립된다. 샤리푸트라여, 그 불국토는 이런 공덕의 장엄으로 꾸며져 있다. 어떻게 생각하느냐? 샤리푸트라여, 어떤 이유로 저 여래는 무량수라는 이름으로 불리는가? 샤리푸트라여, 저 여래와 그곳 사람들의 목숨의 양이 무량하다. 그런 이유로 저 여래는 무량수라는 이름으로 불린다. 샤리푸트라여, 저 여래는 더 이상 없는 바르고 원만한 깨달음을 얻으신 지 십겁이 되었다. 어떻게 생각하느냐? 샤리푸트라여, 어떤 이유로 저 여래는 무량광이라는 이름으로 불리는가? 샤리푸트라여, 저 부처님의 광명은 모든 불국토에서 걸림이 없다. 그런 이유로 저 여래는 무량광이라는 이름으로 불린다. 또한 샤리푸트라여, 저 여래에게는 셀 수 없는 성문의 승단이 있는데 그 청정한 아라한들의 수를 센다는 것은 결코 쉽지 않다.
샤리푸트라여, 그 불국토는 이런 공덕의 장엄으로 꾸며져 있다. 또한 샤리푸트라여, 무량수 여래의 불국토에 왕생하는 중생들은 청정한 보살이 되니 불퇴전 보살이거나 일생 보처 보살이 된다. 그리고 샤리푸트라야, 그 보살들의 수는 무량하다. 셀 수 없다라는 말 외에는 다시 계산하기 어렵다. 또한 샤리푸트라여, 중생들은 그 불국토를 향한 서원을 지어야 한다. 왜냐하면 실로 그곳에는 그러한 바른 사람들과 함께 모여 있게 되기 때문이다. 샤리푸트라여, 중생들이 작은 선군으로 무량수 여래의 불국토에 왕생하는 것은 아니다. 샤리푸트라여, 어떤 선남자 선여인이 있어 저 세존 무량수 여래의 명호를 듣고 사유를 하되 하룻밤, 이틀밤, 사흘밤, 나흘밤, 닷새밤, 엿새밤 또는 이렛밤을 산란하지 않는 마음으로 사유를 하는 자가 있을 것이다. 그런데 그 선남자 선여인이 죽으려 할 때 죽으려는 그의 앞에 저 무량수여래가 성문 대중에게 둘러싸인 채 보살들의 무리에게 공경받으면서 서 계실 것이다. 그리하여 그는 전도되지 않은 마음을 간직한 채 죽게 될 것이다. 그는 죽은 뒤 바로 저 무량수여래의 불국토인 극락세계에 왕생할 것이다. 그러므로 샤리푸트라여, 나는 이러한 이익된 의미를 잘 보고 있기 때문에 선남자, 선여인은 정성을 기울여 저 불국토를 향한 마음의 서원을 지어야 한다 라고 말하는 것이다. 샤리푸트라여, 내가 지금 저 세계를 매우 찬탄하는 것과 똑같이 샤리푸트라여, 동방의 부처님 세존들도 그러하다.
동방에는 악쇼비아 여래, 메루 드와자 여래, 마하 메루 여래, 메루 프라바사 여래, 만주 드와자 여래가 계시는데 이 분들을 비롯한 동방의 항하사수와 같은 부처님 세존들이 각각의 불국토를 장광 설상의 설근으로 두루 덮고서는 지극한 뜻을 드러내고 계신다. 그러므로 그대들은 이 헤아릴 수 없는 공덕으로 찬탄받는 일체의 부처님이 섭수함 이라는 법문에 의지하도록 하라. 이와 같이 남방의 부처님 세존들도 그러하다. 남방에는 찬드라 슈라 프라디파 여래, 야샷 프라바 여래, 마하 아르치스칸다 여래, 메루 프라디파 여래, 아난타 비랴 여래가 계시는데 샤리푸트라여, 이분들을 비롯한 남방의 항하사수와 같은 부처님 세존들이 각각의 불국토를 설군으로 두루 덮고서는 지극한 뜻을 드러내고 계신다. 그러므로 그대들은 이 헤아릴 수 없는 공덕으로 찬탄받는 일체의 부처님이 섭수함 이라는 법문을 의지하도록 하라. 이와 같이 서방의 부처님 세존들도 그러하다. 서방에는 무량수 여래, 아미타 스칸다 여래, 아미타 드바자은 이해아 여래, 마하 프라바 여래, 마하 라트나 케투르 여래가 계시는데 샤리푸트라여, 이분들을 비롯한 서방의 항하사수와 같은 부처님 세존들이 각각의 불국토를 설근으로 두루 덮고서는 지극한 뜻을 드러내고 계신다. 그러므로 그대 들릴 수 없는 공덕으로 찬탄받는 일체의 부처님이 섭수함 이라는 법문을 의지하도록 하라. 이와 같이 북방의 부처님 세존들도 그러하다. 북방에는 마하르칫 스칸다 여래, 바이 슈바나라 니르고샤 여래, 둔두비 스와라 니르고샤 여래, 두쉬 프라다르샤 여래, 아디티아 상바바 여래, 잘레니 프라바 여래, 프라바 아카라 여래가 계시는데 샤리푸트라여, 이 분들을 비롯한 북방의 항하사수와 같은 부처님 세존들이 각각의 불국토를 설근으로 두루 덮고서는 지극한 뜻을 드러내고 계신다. 그러므로 그대들은 이 헤아릴 수 없는 공덕으로 찬탄받는 일체의 부처님이 섭수함 이라는 법문을 의지하도록 하라. 이와 같이 아래쪽의 부처님 세존들도 그러하다. 아래쪽에는 싱하여래, 야샤여래, 야샷 프라바사 여래, 다르마 여래, 다르마 다라 여래, 다르마 드와자 여래가 계시는데 샤리푸트라여, 이분들을 비롯한 아래쪽의 항하사수와 같은 부처님 세존들이 각각의 불국토를 설근으로 두루 덮고서는 지극한 뜻을 드러내고 계신다. 그러므로 그대들은 이 헤아릴 수 없는 공덕으로 찬탄받는 일체의 부처님이 섭수함 이라는 법문을 의지하도록 하라. 이와 같이 위쪽의 부처님 세존들도 그러하다. 위쪽에는 브라마 고샤 여래, 낙샤트라 라자 여래, 인드라 케투 드와자 라자 여래, 간도타마 여래, 간다 프라바사 여래, 마하르치 스칸다 여래, 라트나 쿠수마 상푸시피타 가트라 여래, 살렌드라 라자 여래, 라트노트 팔라슈리 여래, 사르바르타 다르쉰 여래, 수메루 칼파 여래가 계시는데 샤리푸트라여, 이분들을 비롯한 위쪽의 항하사수와 같은 부처님 세존들이 각각의 불국토를 설근으로 두루 덮고서는 지극한 뜻을 드러내고 계신다. 그러므로 그대들은 이 헤아릴 수 없는 공덕으로 찬탄받는 일체의 부처님이 섭수함 이라는 법문을 의지하도록 하라. 어떻게 생각하느냐? 샤리푸트라여, 어떤 이유로 이 법문이 일체의 부처님이 섭수함이라는 이름으로 불리는가?
샤리푸트라여, 어떤 선남자 선여인이 이 법문의 이름을 듣고 저 부처님 세존들의 명호를 간직한다고 하자. 그러면 그들 모두는 부처님에 의해 두루 섭수될 것이고 더 이상 없는 바르고 원만한 깨달음에서 결코 물러서지 않는 자들이 될 것이다. 그러므로 샤리푸트라여, 그곳에 믿음을 둬야 하고 부처님 세존들을 의지해야 하고 의심하지 말아야 한다. 샤리푸트라여, 어떤 선남자 선여인이라도 세존이신 저 무량수여래의 불국토에 마음의 서원을 앞으로 지을 것이거나 이미 지었거나 지금 짓고 있다면 그들 모두는 더 이상 없는 바르고 원만한 깨달음에서 결코 물러서지 않을 것이다. 그리고 그 불국토에 앞으로 왕생할 것이거나 이미 왕생했거나 지금 왕생하고 있다. 그러므로 샤리푸트라여, 그곳에 믿음을 지닌 선남자 선여인들은 마땅히 그 불국토를 향한 마음의 서원을 일으켜야 한다. 실로 샤리푸트라여, 내가 여기서 저 부처님 세존들의 불가사의한 공덕을 두루 찬탄하는 것과 꼭 같이 샤리푸트라여, 저 부처님 세존들도 나에게 있는 불가사의한 공덕을 두루 찬탄하고 계신다. 서가족의 왕인 석가모니 세존이 행하신 일은 지극히 하기 어려운 일이다. 사하세계에서 더 이상 없는 바르고 원만한 깨달음을 얻으셨다. 그리고 모든 세간이 결코 쉬이 의지하지 못하는 법을 겁이 탁하고 중생이 탁하고 견해가 탁하고 목숨이 탁하고 번뇌가 탁한 곳에서 설하셨던 것이다. 샤리푸트라여, 나는 사하세계에서 더 이상 없는 바르고 원만한 깨달음을 얻고 모든 세간이 결코 쉬 의지하지 못하는 법을 겁이 탁하고 중생이 탁하고 견해가 탁하고 목숨이 탁하고 번뇌가 탁한 곳에서 설하고 있거니와 그것은 진정 극도로 하기 어려운 일이다.
세존은 이와 같이 설하셨다. 그러자 존자 샤리푸트라와 비구들과 보살들, 그리고 천신과 인간과 아수라와 간다르바를 포함하는 세간은 마음이 흡족해졌고 세존의 말씀을 매우 기뻐하였다. 극락장엄이라는 대승경 작은 본 끝.